랄랄라. 곰돌이 앉아. 앉아. <laughs> 고사리 뜯으러 갑시다.
오, 힘내.
견우야, 나 쭈삣이야, 잠깐만. 벌레, 벌레, 벌레. 저기가 지리산.
안 보이지? 네가 너무 커갖고 서 있으니까 얘가 숯불 속에서 안 보이는 거라.
해 먹어. 오, 맛있다. 얘 거. 여기 거.
어디?
여기 오지는 맛있다.
어디 철이잖아 이거. 고사리에서 고사리나 이 다음에 팔 생각하면 해봐. 찍어서.
이건 감나무인데 참, 요런 게 몇 개월 뒤에 감이 된다고? 웃겨. 참 신기해. 그냥 꽃만 이렇게 달려있는데 뭐가 이렇게 윙윙 잡소리가 나나 했더니만 꽃 때문에 벌이 엄청 많네. 야생 천마? 아니 고사리 뜯다가 글로 간겨?
작년에도 여기 있었구나. 크었구나. 위에서 다리 차리고 여기.
아, 얘야? 이 노랗게 올라왔나?
예, 예.
참마, 참마.
천마. 이놈 이렇게 깊이 들으냐? 왜 나오네.
얘야? 개똥이 나왔네. 일하기 똥 아니야? 줄만하네.
얘는 이제 크지.
<laughs>
나무 사이에서 안 컸구나. 두 개밖에 없네.
아따.
두 개, 두 개.
어?
이게 사귀는 두 개.
모양이?
이거 씨.
발 밑에 깔리는 아이씨, 살구인 줄 알았는데 개복숭아라네. 에이, 개복숭아야. 많이 돌렸다, 이 개복숭아야. 어? 와, 앵두, 앵두. 엄청 커, 엄청 커.
했나봐.
야, 너 저 일요일에 안 나가? 일요일에 안 나가?
안 해, 안 해, 올해는.
왜? 여기는 그냥 집 하나 지놓고 왔다 갔다 하고 노는 게 그거밖에 없어.
여긴 또 다른 바. 고사리 총각. <laughs>
고사리 밑에 안에 그대로 씨.
오, 진짜다.
그러니까 그 애미가 있어. 조금 전에 나갔어. 나 애미가 엄청 이뻐.
오. 오, 그 초콜릿 공룡알 시대 같다. 석기 시대.
이쁘지?
진짜 조그마다.
근데 애미가 있어야 되는데 애미가
와, 와. 이거 봐봐.
새끼 건드리면 안 돼.
장갑, 와, 진짜 조금. 퇴근합시다. 고사리는 이제 끝. 하산. 오, 이거. 야, 이거 재작년에 나무 옮겨서 표고버섯 해놓은 곳이네. 아, 다 왔다, 집에. 으치치치치. 여기를 담가놨고. 고사리. 후. 여기 고수가 있다고? 한번 볼까요? 고수 좀. 여기 있군. 별로 없네. 아, 여기를 다 따온 거야, 어제? 이거 아닌데? 오, 비비니 고수향 확 나네. 와.
구살일상 문화파. 샤워하러 계곡이나 가야지. 구하우스. 오, 그냥 깔끔하네. 여기 시원하네. 여기서 자도 되겠네. <laughs> 카운터 방이야. 아, 맨날 여기서 많이 잤는데. 근데 여기가 정감 있다. 계곡 가자, 계곡. 음식 여기서 많이 해 먹었는데. 술도 많이 먹고 여기서. 추억이 있네. 뭐야, 평상 여기만 있어. 아이고, 이거 뭐 어떻게 얘놈의 나무 때문에 다 사갔어, 사갔어. 와, 씨. 이거 해놓으면 뭐하나. 이렇게 지어놓으면 뭐해. 완전 쓰레기 됐네. 칠해놓은 거 다 꽃가루 날려가지고 이러고 힘들게 작업 비싸게 돈 들여서 해놓으면 뭐해, 이거. 흉가 되네, 흉가. 흉가. 흉가 장사였어. 필요 없다니까. 이런 거 해놓으면. 아유, 작업 영상 다 했는데 저렇게 했어. 어라? 비가 많이 왔던 걸로 아는데 물이 싹 다 어디 갔냐? 뭐 이렇게 벌레들이 많어. 뭐야? 뭐냐? 도대체. 몰라. 씻어야지. 아, 팬티를 벗을까? 바지? 또 젖으면 그러니까? 아, 아니, 팬티를 벗는 게 아니라 바지를 벗어야겠다. 오! 아우, 시원해. 오, 군임 됐어, 군임. 벌레도 안 날라오네. 아. 후. 후. 왜 이렇게 물이 별로 없냐? 더웠나? 비 많이 왔다고 했는데. 빤스 입고 있다, 빤스. 이거 봐, 아이고, 씨. 빤스 입고 있다, 빤스. 입고 있잖아. 어우, 시원해.
아, 좋아, 좋아. 등산 안 가고 부모님 고사리 일하길 잘했네. 후. 하, 갑시다. 이제 밥 먹으러. <laughs> 원시적이야? 얼마나 좋아. 랄랄라. <laughs> 아유, 씨. 할머니 놀러 가셨나요? 없네. 할머니 집은 엄청 깨끗해. 진짜 깨끗하다. 못 보던 냉장고네. 또 김치 냉장고야. 아, 이제 너무 깨끗해. 냄새도 안 나고. 진짜 할머니 집은 시원하다. 우리 할아버지 국가유공자. 엄청 큰 나무. 수 겁나. 어이. <laughs> 따로 하니까 따라왔네. 그래, 예리하게 말 잘 듣네. 곰돌이 앉아. 앉아. <laughs> 곰돌아, 너 앉을 줄 모르냐? 일로 와. 곰돌이도 와봐. 와봐. 넌 카메라만 뒤밀면 안 오더라. 하... 좋아. 어디가? 아빠 움직였어? 새끼. 지금은 사냥개야 똥 깨면서. 계속 만져줘? 이러가 이빨 다 없어졌네, 앞니빨. 응, 다 부러졌어? 어! 너 이빨 왜 이렇게 이렇게 됐어? 아이고, 엄청. 야, 씨, 이빨 다 어디 갔어? 왜 이래?
갈비살 먼저 구워먹고.
갈비살, 갈비살. 고승침, 시골에서 고승침 먹는다.
곰돌이 고기 구우니까 이제 왔어?
새끼. 가서 꽁 잡아와. 이거 봐라.
딱 좋네. 그걸 저 나도
자,
이거는 천천히 구우면 맛있어.
고수 무침 싸서.
토로토 토로토.
요거하고 같이 해야지, 된장을.
자, 이번엔 다시 오디를 따러 갑시다. 아까 고사리 땄던 곳으로 오디 따러
이거 봐봐, 이게
걔는 먹어. 얘 여기 따서 먹네. 나는 못 따서 먹어.
우리 그 밑에 뽕나무 그 하나 키우잖아, 큰 거.
올라갑시다. 저기에서 쭉.
벨람집이라고.
이게 사약?
그게 이제 말려서 갈아서 다리서 그거 먹으면은 이게야.
네. 뭐야, 여기 막 벌레 잡아먹는 것처럼 생겼네.
옛날에 그 장비
경사가 위 보고 올라가, 위 보고. 이게 다 고사리 핀 거야. 못 먹어 이건. 아따, 하늘 멋있다. 아까 아침에 마지막으로 왔던 고사리 뜯던 곳. 여기가, 저기가 자연산 오디가 열려다. <gasps> 오디나무 엄청 크네, 뽕나무. 저게 다 오디, 그치? 자연산 오디. 응? 엄청 열려있지? 아이고, 자동으로 떨어지네.
이거 큰데.
바람 슬.
근데 요거는 이리 와, 저리 아들 줘요.
고맙다. 먹어야지 내가. 응. 엄청 떨어졌네. 이거 다 검은 게 오디야. 다 떨어졌어. 어이, 진짜 이렇게 나무가 똑똑 부러지냐. 말라붙었네.
조심해.
무박이다, 무박이다.
조금 더 땡겨.
왜 이렇게 천을 조그만 거 갖고 왔어? 망도 왜 이렇게 어디다 쓰다? 남은 걸 갖고 와서. 1차, 2차 또 털어야 돼, 여기 반대편.
오, 오.
우박, 우박. 어디 우박이래?
잠깐만 이렇게 되네. 키가 있어, 키가 되면.
그러면 뒤로 떨어질 것 같은데?
어?
뒤로?
아니, 아니 안으로 이렇게 밀면서 해야지. 잠깐만. 다리 있대.
가을에 이제 가지 정리를 좀 해야 되겠어.
하나부터.
가을에 가지 정리를 좀 해야 돼.
오늘의 일은 다 끝났습니다.
여기는 그래 바람이 살랑살랑 잘 부네.
어디가 두 박가스 나왔어. 어? 이거 두 통 나왔어, 어디. 갑니다.
봐봐, 떨잖아. 조심히 가.
네. 야, 간다.
간다.
다 넣었지? 응. 갈게요. 서울에서 봐요. 어. 빠이빠이. 문 잠가? 예.
조심히 가.
가요. 예.
조심히 가. 해야 간대, 간대.
아따, 양파 냄새.
쉬하고 가자.
고수 냄새.
양파 냄새만 난다, 고수 냄새보다.
야야.
야, 비켜, 임마. 간다, 곰돌아. 빠이빠이.